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투자클럽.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개구리 투자클럽의 전문가 권현철입니다. 예, 제가 오늘 소개할 종목은 이지홀딩스라는 종목입니다. 이지홀딩스. 예, 보시면은요, 기업 개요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2020년에 이제 지주사 전환, 그래서 인적 분할했죠. 분할 전인 2020년까지는 배합사료, 사료 첨가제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예, 이지바이오 아시죠? 네. 현재는 그 양돈, 산란, 육계, 오리, 축우 산업의 지대한 공헌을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이제 그 사료 산업 쪽으로 추진을 계속하고 있는 회사고요. 과학적인 설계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각종 원료를 저장, 분해, 분쇄, 혼합, 계량, 가공을 통해서 굉장히 위생적이고 안전한 상품을 만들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재무구조 굉장히 건실합니다. 꾸준히 한쪽에서만 집중하면서 일을 하고 있는 회사고요. 유보율이 1600%가 넘습니다. 부채비율이 150%, 그 다음에 보시면은 PBR이 0.5밖에 안 되는데 지금 청산가치로 따져도 주가가 더블이 나도 상관이 없는 종목이라는 얘기고요. 꾸준히 이익을 내고 있죠. 영업이익 보시면은요. 꾸준히 특히 ROE 같은 경우가 20%가 넘습니다. 굉장히 우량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굉장히 기관이나 외국인이 선호할 만한 좋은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주사 전환 마무리되면서 이지바이오 주식 464억 원치를 확보를 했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지바이오 지배력을 확보하면서 이지홀딩스가 지주회사로서 자리매김을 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지바이오와 이제 마니커를 계열사로 이제 거느려서 지배구조를 완성을 했는데요. 이번 이제 그 유상증자나 이런 걸 통해서 지분관계가 없었던 이지바이오를 자회사로 편입을 했는데, 요거 이제 오너 일가가 이제 이지바이오 주식을 대가로 이지홀딩스의 지배력을 강화를 했고요. 이지바이오와 마니커, 마니커 FNG, 정다운, 팜스토리, 옵티팜, 예, 대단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좋은 회사들이 많죠. 마니커도 있고 정다운도 있고 팜스토리, 옵티팜 계열사를 지배하는 지주회사 체제가 완성된다. 그래서 이제 이지바이오를 5월에 분할했는데 지주회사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있죠. 지배구조도 클린화되면서 예, 굉장히 기관이나 외국인이 선호할 만한 종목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의 한 113년 정도 된 축산기업을 인수했는데 글로벌 축산기업 발판으로 해서 그 위스콘신에 있는 회사인데요. 축산업체 퍼스트 맥 네스라는 회사 지분을 100% 인수하면서 최종 계약을 체결했는데 이게 1908년에 설립된 회사입니다. FMC는 이제 북미 지역에 위치한 12개 공장에서 동물용 사료, 프리믹스, 기능형 사료 첨가제를 생산해서 북미와 아시아, 중남미 등에 공급해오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아이오와 주에 있는 5,500두 정도 그 양돈 공장이 있는데요. 거기서 이제 그 최첨단 연구시설을 갖추고 신제품 개발 및 평가를 수행하고 있는데 연구중심 기업으로서 올해 매출이 한 4억 달러 정도 굉장합니다. 지금 워낙 미국이 땅덩어리도 크고 인구도 많고 뭐 키우는 소나 그 양도 많겠지만은 돼지나 이런 것들이 매출액이 4억 달러면 4천억이 넘다는 얘기인데 대단한 규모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시너지가 날 것 같고요. 2018년에도 미국 아이오와에 위치한 곡물 사료업체 DFS 오스칼로 사를 인수했고 3년 동안 DFS를 통해 연간 1억 달러 수준의 현지 매출을 올리면서 미국 시장에 완전히 그 자리매김을 했는데요. FMC 인수는 축산 중심지에서 글로벌 기업들과 이제 어깨를 겨룰 만한 확실한 교두보를 마련했다는 의미가 있고, 북미에 위치한 FMC가 탄탄한 사업 개방과 계열사인 이지바이오가 이제 세계 40개국에 공급하고 있는 사료 첨가제 기술 접목하면 굉장히 제가 보더라도 굉장히 시너지가 크게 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미국이 거대한 축산 시장인데 거기 진출을 해서 이제 교두보를 확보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 아까 말씀드린 퍼스트 맥 네스 인수로 인해서 한층 더 굉장히 그 업그레이드된 회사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주회사 전환도 했고 미국 쪽도 진출하고 굉장히 좋은 이슈가 많이 있는 회사고요. 차트 보시면은 일단은 그 요건 주봉이고 일봉 보시면 굉장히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평선 모여서 같이 터지는 거래가 터지면서 물량 걷어간 흔적들이 나오고 있죠. 주봉 보시면은 요 슈팅이 나왔었죠. 9,000원대까지 대량 거래 터지면 2020년 6월 달에 한 1년 전에 대량 거래 터지면서 물량 걷어갔고 조금씩 올라오면서 여기서 또 한번 대량 거래가 터졌습니다. 그리고 이평선 수렴하는 와중에 지금 이 원형바닥 그러니까 그 원형바닥이 완성되는 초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가격대가 얼마냐, 여기 이제 8,000원대입니다. 월봉 보시면은 예, 파동이 끝났죠. 하나가 하락이 다시 또 새로운 파동이 나옵니다. 예, 병 분할 뭐 지주회사 만들면서 그 다음에 일봉 보시면은 5,700원대까지 물량 걷었다가 쭉 빠졌죠. 다시 지금 또 소소하게 또 물량을 걷고 있는데 21선 있는 가격대가 지금 5,000원대입니다. 그러니까 5,000원 전후에서 매수하셔갖고요. 1차적인 목표가는 5,500원 정도 한 10% 보시면 될 것 같고 5,500원대 뚫어버리게 된다면 제가 한 7,000원대까지 갈 것 같습니다. 요 중간 정도 시점이죠. 그러면 이제 2,000원 정도 되는데 굉장히 한 40% 정도 수익이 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월봉으로 보시면은 7,000원 뚫어버리게 된다면 이전 고점 한 9,000원대까지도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단기, 중기, 장기로 접근하셔도 되는 종목이고요. 최근에 보시면은 이제 기관 동향이나 이런 외국인 동향 보시면은 뭐 자본금이 큰 회사는 아니면 한 300억 정도 되는 회사인데 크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고요. 비중이 꾸준히 한 2% 정도 유지하고 있고요. 차트상으로 봤을 때 눌림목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5,000원 정도 매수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이지홀딩스 말씀드렸고요. 이렇게 이지홀딩스처럼 본업에 굉장히 충실하면서 또 해외 진출을 통해서 또 새로운 수익원을 확보하고 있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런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 원하시는 분들 저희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이름하고 전화번호 남기시면 저희가 그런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